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여기가 제 집이거든요. 그래서 많이 시끄러울 수 있으니 주의해 주시고, 그리고 제가 얼굴 공개를 했는데 많이 욕먹을 것 같아요. 욕을 많이 먹을 것 같아서 지금 되게 긴장을 한 상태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드림하우스 스토리라는 게임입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Let's go! 뭐죠? 일단은 시작해. 맵은 평범한 마을, 편안한 마을로 합시다. 그리고 역시 제가 불TV 아니겠습니까? 불의 아파트 결정. 네, 첫 번째 주민은 혼드리머 남자고요. 이름, 성은 그래, 제 친구 이름으로 할게요. 본명 말고. 정하고, 이분은 유명하지 않은데 근데 저랑 유튜브에서 많이 하니까. 그리고 약간 사칭 같지만 절대 사칭이 아닙니다. 이분은 절대 사칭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분은 유튜브가 없는데, 근데 그 대신 저랑 많이 하죠. 네. 자, 머리는 2번, 3번. 3번 머리가 낫네요. 자, 됐습니다. 결정. 게임 시작. 처음 찍겠습니다. 불의 아파트 관리인을 맡고 있습니다. 최비서라고 합니다. 앞으로 20년 동안 행복한 가족을 위한 멋진 아파트를 경영 목표로 열심히 해봐요. 자세한 내용은 메뉴 시스템 플레이 방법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방에 여러가지 가구를 설치해봐요. 자, 여기서 메뉴에서 설치. 바로 방에 가구를 배치해보죠. 스크롤바를 아래로 내려서 시설물을 확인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어쩌라는 거지? 네. 방 안에 문을 설치해주세요. 벽을 따라 왼쪽에 회전을 누르면 문의 방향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녹색 칸에 설치해보세요. 화면을 스크롤하여 지을 장소를 선택합니다. 건물을 터치하여 움직이면 조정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고요. 녹색 칸에 설치하라고 하니까 여기 설치하면 되겠죠? 주고 이렇게 결정. 요 방에서 이제 이 사람이 살고 불의 아파트 1호실에 신세를 지고 있습니다. 방이 꽤 좋아서 앞으로 생활이 기대가 됩니다. 그저 배치된 가구가 더 많으면 기뻐서 막 성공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늘부터 잘 부탁드립니다. 그렇군요. 네. <laughs> 네, 그렇군요. 네. 아, 진짜 걱정된다. 이렇게 지금 방을 다 깔아놨고요. 주민 보기. 직업, 취준생. 주민을 추적합니다. 다시 한번 선택하면 주민의 프로필을 볼 수 있습니다. 아이템을 사용해 파워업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분은 이렇게 있습니다. 네. <laughs> 앞으로 녹화할 때 이렇게 계속 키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끄는 게 나을까요? 궁금한데 세이브 당연히 해줘. 후에 이제 메뉴로 해서 설치를 들어갑니다. 쿠션 바닥, 돗자리. 돗자리를 까는 게 낫겠죠? 돗자리냐 바닥이냐 주민의 취향에 맞게 멋지게 인테리어 해주세요. 설치할 곳을 터치한 뒤 드래그하여 바닥을 늘려주세요. 주민 모집. 주민을 바로 모집해줍시다. 방과 중개회사를 선택해주세요. 연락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로 집을 찾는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 휴일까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무사히 절차를 마치셨습니다. 견학회까지는 아직 시간이 있으니 방에 가구를 설치해 쾌적도를 높여보세요. 네, 다음. 방에 네, 이거 가끔씩 제 폰은 광고가 나옵니다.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여기다 설정하는 게 낫겠죠? 후에 설치해가지고 4칸짜리 이거를 합시다. 네. 이렇게 하는 게 낫겠네요. 네. 가구를 설치했습니다. 앞으로도 방의 쾌적도를 높여 많은 주민들을 모집해주세요. 네, 그렇고요. 결정. 요새 너무 왜 못하죠? 이렇게라도 해야죠. 이걸 팔고 싶은데? 내 집에 이거 침대를 2개로 하죠. <laughs> 설치를 한 다음에 이거 역시 화장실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역시 화장실이죠. 화장실이 있어야 돼요. 화장실이 요쯤에다 하는 게 딱 좋지 않을까요? 다 해놓고 이거 뒤로 하고 이제 이런 걸 해봅시다. 한 후에 여기다가 샥, 샥. 좋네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요즘 콩감기 때문에 아주 그냥 네, 그렇고요. 이제 여기다가 아니다. 아, 못 부수네요. 네, 아무것도 없어서. 그 다음에 이따가 결정을 하고, 아니네, 안되네. 젠장. 이따 결정을 해줍시다. 이렇게 설치 완료. 저것들은 설치가 완료됐고요. 이제는 네, 가구를 좀 더 해야겠죠. 오케이. 설치 완료가 많네요. 설치 완료가 많습니다. 자, 이게 핸드폰으로 하는 거라.
회전해줍시다. 오케이. 뒤로 가서 이제 서랍을 설치해야겠죠? 이거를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하면 이제 빈방이 되는데, 통신 중이네요. 이게 여기가 저희 집이라서 가정집입니다. 저희 집입니다. 집. 네, 집이고요. 아무튼 여기가 저희 집이라서 이렇게 불빛이 밝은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수요일까지 언제 해야 되냐? 오늘이 잠깐만요. 이거를 촬영을 합시다. 깜깜하죠? 불빛 때문에 그래요. 네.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하면 불빛이 아마도 안 보일 거예요. 근데 제가 누워있어서 약간 건망져 보일 수가 있는데 그건 양해해 주시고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건 솔직히. 다음 수요일까지 언제 기다리죠? 잠깐만요. 오케이. 지금 정보를 보면 <coughs> 네. 다음 뒤로 가서 노방에다가 희망자가 모였습니다. 네. 오나요? 오나요? 왔습니다. 네, 제가 특별히 엄청나게 예쁘게 해뒀으니, 네, 잠 자시고, 어떻습니까? 아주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꾸며드리도록 할게요. 설치. 이게 뭔지 모르죠? 여기 괜찮아요. 후에 하고, 이렇게 해주고 여기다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여기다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게 아니, 이런 곳에 딱 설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긴데 여기에다 건설을 할 수 없다고 하네요. 복도 같은데 설치하면 좋을 것 같아요. 복도 같은데 설치해보죠. 이렇게 돌린 후에 결정을 누릅니다. 벤치를 설치했습니다. 근처 주민들이 휴식 장소로 이용하며 주민들끼리 대화하는 장소가 될 것 같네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사이가 좋아졌으면 하는 주민들이 사이에 설치하면 좋겠군요. 네. 이거는 뒤로 하고 이제 된 것 같지 않나요? 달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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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달칵이 뜨네요. 네, 달칵. 달칵. 지금 시각은 오후 8시 40분? 네. 이제 아마도 네, 3일에 한 번씩 올릴까 해요, 유튜브를. 왜 나가는 거지? 젠장. 방학을 개학하고 돌아갔습니다. 두 명의 건약이 끝났습니다. 정 학생 나이스. 360원 36원. 돈 많이 내고 갔네.
네. 이번에는 어쩔 수 없으니 다음에 다시 도전해봐요. 네, 진짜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제가 이거 지금 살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밝은 것 같죠? 하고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주민 모집 한번 해주도록 하죠. 하루를 반복하다 보니 여름이 됐네요. 방금 집세가 들어왔습니다. 과연 집세는? 집세는 주민이 가진 재산만큼 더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재산을 얼마나 모을지도 지켜봐 주세요. 주민 모집합시다. 2호실. 전단지 외표, 견학회로 주민 모집. 저비용 인근 주민 모집입니다. 타깃, 학생, 사회인. 네. 그렇다네요. 하하. 주민 모집합니다. 바로 집을 찾는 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다음 휴일까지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또 그놈의 휴일입니다. 1호실 공룡 이티비님이 지금부터 애인 찾기에 나선다고 하십니다. 꼭 애인인 후보를 찾으면 좋겠네요. 다음에 여기를 꾸며야겠어요. 네, 이제 저기를 꾸밀 차례인데. 시설 한번 해주죠.
일단 세이브를 해두죠. 자, 꾸며봅시다. 아파트 정보. 이익이 마이너스가 됐네요. 젠장. 근데 왜 이렇게 설치를 하는 게 제가 보기엔 좋은 것 같죠? 기분 탓인지도 모르겠지만. 저기를 화장실로 만들어줬어요. 이따가 설정을 하는 게 좋겠네요. 네, 이따가 해가지고 바로 들어올 수 있게. 딱 밤에 자다가 일어나면 바로 가야 되는데 이렇게 돌아서 가면 그렇게 느리잖아요. 엄청 느려요. 네. 랩도 그렇게 돼 있거든요. 나중에 조만간 보여드리게 될 텐데. 네, 결정해가지고. 아, 또 광고가 또 나왔네요. 뒤로 한 다음에 독을 설치해줍니다. 과연 이게 뭘까요? 결정을 하고 다음에 이제 네, 문화죠? 근데 이게 이건 뭘까요? 아, 이거 보일러네요. 네, 결정합시다. 뒤로 해가지고 메뉴에서 설치 누른 후, 네, 대충 이런 게임입니다.
결정. 네, 저 다음에는 제가 메이플 스토리 영상을 올릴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자, 아무튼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그럼 다음에 봅시다. 안녕!